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선픽하기 좋은 서포터가 무엇이 있나요? 일 픽, 이 픽이 걸렸을 때 뭐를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선픽하기 좋은 서포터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기준은 일 번 상성이 없어서 그냥 라인전이 세기 때문에 카운터가 없어요. 그런 서포터들과 이 번 혼란을 줄 수 있어서 mid top을 원래 자주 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뽑았을 때 어 저게 미드인가 top인가 하면서 적팀한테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픽으로. 그러면 오히려 이런 서포터들은 후pick으로 뽑는 것보단 선픽으로 뽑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삼 번 어차피 라인에 없어서 그냥 주구장창 로밍만 다니기 때문에 상대 서포터가 뭐가 나오든 간에 마주칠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적정글이라서 자주 마주쳐요. 그런 애들이 있고, 마지막으로 사 번 사리면서 그냥 후반만 가면은 어쨌든 어떤 서포터들보다 좋기 때문에 그냥 뽑아서 사리겠다, 이런 마인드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탱커, util, 딜, 마지막으로 특수한 비주류 챔피언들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탱커 서포터들 같은 경우 첫 번째 레오나. 레오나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삼 번에 해당됩니다. 첫 번째 상성이 없어서 레오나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애들이 없어요. 레오나가 힘싸움으로 누구한테도 지지 않고 유일한 카운터라고 불리우는 잔나가 요즘 잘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나온다고 하더라도 레오나를 카운터 칠 수 있을 정도로 숙련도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안 계십니다. 그래서 레오나는 거의 상성이 없기 때문에 선픽하기에도 좋고, 게다가 만약에 정말 라인전이 힘들다 그러면 그냥 기동신 가서 다른 라인으로 로밍만 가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일 픽으로 뽑기 좋은 서포터예요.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 블리츠도 있습니다. 블리츠도 어차피 얘는 그랩만 하면 무조건 이기고 그랩을 못하면 누구한테도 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블리츠는 카운터가 자신의 손가락이기 때문에 그랩에 자신 있다 그러면은 선픽으로 뽑아도 굉장히 무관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쓰레쉬가 있습니다. 쓰레쉬도 상성이 없는 편이긴 해요. 얘가 상성이 없는 이유는 레오나 블리츠와는 좀 다릅니다. 누구든 이길 수 있어서가 아니라 누구든 적당히 반반 가고 스킬을 잘 써야지만 이길 수 있는, 약간 얘도 자기가 잘해야 되는 그런 서포터 중 하나예요. 엄청나게 강하진 않은데 스킬들이 굉장히 활용할 방법이 많기 때문에 갱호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니시 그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많은 챔피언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유일한 카운터인 모르가나 같은 경우에는 만났을 때 기동신 나올 때까지만 버티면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다, 피관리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모르가나 정도만 밴을 하고 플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알리스타가 있습니다. 알리스타 얘가 은근히 좋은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셔요. 알리스타가 레오나나 블리츠, 쓰레쉬 이런 탱 서포 상대할 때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util 서포 애들 상대할 때도 마공점으로 숭 들어간 다음에 쿵꽝으로 띄우고 이 스킬 스택 쌓아서 기절 넣고, 게다가 심지어 util이나 딜 서포 상대로는 알리스타 궁극기가 타워 데미지마저 감소시키기 때문에 다이브에도 굉장히 적합합니다. util 딜 같은 애들은 확실하게 녹여버릴 수 있겠죠? 이렇게 알리스타가 굉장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로밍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알리스타도 선픽으로 뽑기 굉장히 좋은 서포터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세트가 있는데 세트는 일 번, 이 번에 해당돼요. 세트는 그랩 각만 줬을 경우에는 웬만한 서포터들을 다 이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혼란도 줄 수 있어요. 세트는 top으로도 굉장히 자주 쓰이는 챔피언이고 가끔 미드로도 나오기 때문에 그냥 세트를 픽하면서 잭스나 이런 걸 밴해요. 그러면은 아, top 세트인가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혼란을 줄 수 있다는 점과 레오나만 아니면은 그냥 무작정 싸워도 웬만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상성이 없다는 점, 그래서 선픽으로 뽑기 나쁘지 않은 서포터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util이 있습니다. util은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상성도 없고 후반 좋은 애들, 그 다음에 그냥 후반만 좋은 애들. 먼저 룰루, 카르마 이 두 가지 캐릭터의 경우에는 라인전도 어느 정도 강한 편입니다. 근데 후반 가서도 굉장히 좋아요. 둘의 차이점은 라인전 좋은 거는 카르마가 좀 더 좋은데 후반 좋은 건 룰루가 조금 더 좋아요. 어쨌든 둘 다 웬만한 탱서포 상대할 만큼 라인전도 괜찮은 편이고 후반 갔을 때는 탱서폿이든 딜서폿이든 무관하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선픽으로 뽑기 괜찮은 서포터이며, 그 다음으로 유미, 소나, 소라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작정 반반만 간다는 마인드입니다. 그냥 선픽으로 뽑고 네가 뭘 뽑든 간에 나는 타워에만 있을 거야, 약간 이런 마인드예요. 라인전은 질 수 있겠지만 얘네 셋은 후반에 존재하기만 해도 굉장히 까다로운 친구들이에요. 여기에 좀 비슷하게 세라핀도 있지만 세라핀보다 후반에 훨씬 더 좋은 유미, 소나, 소라카가 있고, 세라핀은 약간 라인도 어느 정도 괜찮긴 하고 후반도 괜찮긴 하고 중반도 괜찮긴 한데 좀 약간 노블레스 상대함에 있어서는 라인을 밀어야 되는 상황이 밀지 못하고 그러면 좀 엉킬 수가 있어서 좀 빠지고요. 유미, 소나, 소라카는 그냥 대놓고 땡기면서 후반 보겠다 그런 마인드로 초반에 뽑으셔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방법이죠. 그냥 적팀 뭐가 나오든 간에 신경을 안 쓴다는 마인드예요. 게다가 캐릭터들도 쉽고요. 그냥 받아먹는 마인드라서. 다음으로 어느 정도 딜 서포 친구들이 있는데, 딜 서포 친구들은 일단은 첫 번째 상성이 없어서가 가장 큽니다. 제가 항상 딜 서폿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딜 서폿은 적팀이 갱만 안 오면은 진짜 누구도 못 이겨요. 레오나, 블리츠, 쓰레쉬 얘네들한테도 그냥 그랩각 안 주면서 몇 대만 때려서 피관리만 어느 정도 해놓으면은 그냥 앞에서 대놓고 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아 딜 서폿을 뽑았을 때는 무조건 라인전 이긴다는 마인드로 간다. 대신에 정말 와드를 잘해야 된다. 갱호응에 좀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라인전이 엄청나게 강한 만큼 후반에는 아무래도 탱서폿 이니시나 util 서폿 유지력에 비해서 좀 딸릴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그만큼 기세를 잡아야 됩니다. 그 기세 잡을 만큼 그냥 초반에 뽑아서 누가 나오든 간에 다 눌러버릴 수도 있어요. 게다가 모르가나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더해서 좀 특별한 게 탱서폿 나오면은 블랙 쉴드에만 신경을 써서 불실만 잘 써주면 일 인분 이상 하기 쉽고, 그게 아니라 util 딜 서폿일 경우에는 Q에만 신경 써서 Q 한 번만 제대로 맞추면 킬 나옵니다. 모르가나 Q를 마스터했을 경우에 삼 초 속박인데 util 서폿이 삼 초간 제자리에 속박되어 있으면 거의 무조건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르가나는 탱 서폿일 경우 블랙 쉴드, 딜 서폿일 경우 Q를 굉장히 신경 쓴다 라는 마인드로 뽑아주시면 되고, 뭐 럭스나 제라스는 그냥 아무나 잡아먹겠다라는 마인드로 뽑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얘네랑 다르게 브랜드나 자이라도 그럼 같은 마인드로 하면 되지 않나요? 근데 얘네는 좀 다른 게 브랜드 자이라는 거리를 좁혀야 되는 딜 서폿이에요. 어느 정도 중거리에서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뭐 레오나 같은 게 나왔는데 그냥 무작정 이기겠다 이렇게 생각하기 좀 어려운 면모가 있는 반면에 럭스, 제라스는 굉장히 멀리서 안전한 데서 때리기 때문에 먼저 뽑아도 상관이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에는 좀 특별한 서포터들이에요. 비주류 서포터일 수도 있고 장인 서포터. 장인 서포터라 함은 다른 비슷한 챔피언 자체가 없어요. 얘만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얘 하나만 파서 얘 하나만 연습했을 때 굉장히 좋은 챔피언들이 있어요. 자, 이런 챔피언들로 첫 번째 바드가 있습니다. 바드는 정말 쉬워요. 얘는 그냥 캐릭 자체가 그냥 맵 돌아다니라고 만든 캐릭터이기 때문에 라인에 없고 그냥 맵 돌아다니느라 오히려 적 서포터보다 적팀 정글 미드를 더 많이 만납니다. 그래서 서포터가 뭐가 나오든 간에 우리 원딜 화이팅 응원하고 다른 라인 가는 마인드라서 선픽으로 뽑아도 아무런 단점이 없다. 그런 장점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샤코가 있는데 샤코는 두 가지로 나뉘어요. 탱 서포트를 만났을 때는 상성이 없습니다. 그냥 함정만 설치해놔도 탱 서포트 정말 플레이하기 까다로워지고 탱 서포트한테 물릴 것 같다? 그럼 그냥 Q 즉발성 도죽이기 때문에 바로 도망가면 돼요. 굉장히 탱 서포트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반면에 util이나 딜 나오면 샤코는 라인전에서 굉장히 힘듭니다. 그럴 때는 돌아다니면서 적정글을 망치면 됩니다. 샤코가 적정글 돌아다니는 것마저도 util이나 딜 커버할 수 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샤코가 기동신 사고 적정글에 박스 깔고 하는 거를 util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util은 라인전에 있는 게 유리한 애들이고 거기서 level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샤코는 util이나 딜 만나면은 돌아다니는 방식으로 플레이 방식을 변경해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선픽으로 뽑아도 무관하며, 그 다음으로는 판테온이 있습니다. 판테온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상성이 없어요. 판테온은 딜이 워낙 센 챔피언이라서 웬만한 서포터들은 싹 다 이길 수 있습니다. 다만 적팀이 뭐 브라움, 뭐 레오나 이런 탱 서포터들이 나왔을 때는 한 번에 녹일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원딜이 이즈 같은 거 나오면 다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원딜 상성도 받쳐줄 때 라인전에서 확실하게 찍어 누를 수 있고, 일단 선픽으로 뽑았는데 이즈가 나오면 어떡해요? 마찬가지로 로밍을 다니면 됩니다. 판테온은 로밍이 굉장히 적합화된 챔피언이에요. 저는 판테온은 무조건 기동신 가야 된다 생각해요. 기동신 가서 원거리 targeting 씨씨라는 게 정말 엄청난 압박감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딜도 세기 때문에 초반에 다른 라인 망치기에는 최고입니다. 거기에 궁극기마저 로밍형이기 때문에 약간 라인 힘들다 싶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로밍으로 싹 다 풀어내요. 거기에 더해서 판테온은 정글로도 쓰이고 미드로도 쓰이고 top으로도 쓰이고, 그렇기 때문에 판테온을 내가 선픽을 했을 때 얘가 어디를 갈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혼란을 주고 싶다 그러면 top ban을 하고 top인 척을 합니다. 그럼 적팀은 top이 끝까지 안 나오니까 아 그냥 top 뽑아야겠다 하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이건 좀 고도의 심리전이죠. 자, 여기에 더해서 이제 질리언도 있습니다. 질리언이 요즘 좀 떠오르는 추세인데 그 이유가 탱커 서포트들이 들어왔을 때 궁극기로 한번 살려내고 그 다음에 탱커 서포터 빠져야 되는데 그 빠지는 걸 못 빠지게 할 수 있어요. 이속 감소를 넣은 다음에 기절을 넣는데 그 Q를 쓰고 되감기를 쓴 다음에 또 Q를 쓰면 그 딜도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탱커들이 들어왔는데 킬도 못 내고 도망도 못 가고 딜도 세고 이렇게 탱커 챔피언들을 어느 정도 카운터 칠 수 있다는 장점과 util이나 딜이 나와도 같이 마찬가지로 좀 어느 정도 딜 교환해주는데 질리언의 가장 큰 장점이 요즘은 정말 성장이 중요한데 원딜 leveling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과 궁극기가 너무 좋아서 그냥 원딜을 살릴 필요도 없어요. 우리 뭐 top이 잘 컸다 그럼 내가 그냥 top한테 궁 한 번만 써주면 됩니다. 그래도 한타 이길 수 있어요. 이렇게 좀 독보적인 궁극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질리언도 선픽으로 뽑기 굉장히 좋으면서 질리언은 미드로도 가끔 나오죠. 서포터도 잘 안 나오고 미드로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혼란을 줄 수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이크가 있습니다. 파이크는 라인전 어느 정도 센데 탱 서폿을 못 이겨요. 탱 서폿을 못 이기지만 얘도 독보적으로 로밍을 다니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다닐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얘는 궁극기를 썼을 때 수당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수급해서 로밍 한 번 성공했을 때 굉장히 많은 게 돌아오기 때문에 게임을 터트리는 서포터 중 하나인데, 그 터트리는 방식이 다른 서포터들과는 좀 달라요. 그래서 얘도 연습하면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고 그만큼 선픽으로도 뽑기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어느 정도 많이 나오는 서포터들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여기서 한 세 개만 연습해도 이 선픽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카운터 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먼저 뽑아줌으로써 아군 픽을 숨겨주는 것도 서포터가 승리를 하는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준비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